오늘은 백년 삼계탕 본점 흑마늘 삼계탕을 소개하겠습니다. 조필름TV. 제가 몸이 허하고 할 때 자주 가는 곳입니다. 홍대에 있는 백년 토종 삼계탕 본점입니다. 이곳에 가면 제가 늘 어, 다른 일반 삼계탕, 녹두 삼계탕, 들깨 삼계탕을 먹지 않고 흑마늘 삼계탕을 즐겨 먹습니다. 고추도 있고요. 장, 김치, 깍두기, 그리고 공짜로 주는 이 산삼주, 인삼주라고 합니다. 인삼주를 한 잔 쭉 들이키면 아주 좋죠. 이 흑마늘 삼계탕은 국물이 굉장히 깊은 맛이 나고요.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흑마늘 삼계탕을 자주 먹습니다. 이곳에 제가 데리고 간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어, 그분들도 이 흑마늘 삼계탕을 아주 좋아하더군요. 자, 뭐 먹는데 걸리는 시간 그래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. 한 그릇 건강하게 잘 먹었습니다. 조필름TV.